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이게 뭐냐면은 푸시 버튼입니다. 이 푸시 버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느 220V 전선로를 가지고 딱 두 가닥을 한번 이렇게 가지고 왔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선 두 개죠. 이 두 개가 만나면 어떻게 되죠? 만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렇죠? 뻥 하고 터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 만나게 되면 안 되고, 이 두 개 사이에다가 제가 이렇게 L이라고 쓰면은 주로 이제 램프의 약자가 되는 겁니다. 램프를 놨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제가 220V 전원을 투입하게 되면은 램프가 점등되게 되겠죠. 그렇죠? 당연히 점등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제어라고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냥 전원 투입하면은 바로 켜지게 되는데 이게 무슨 제어예요. 그렇죠? 그냥 전원 투입하는 점등 회로만 되는 거죠. 그럼 제가 이걸 가지고, 야, 이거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하고 싶은 때 이거를 껐다 켰다 할 수는 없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여기다가 어떤 걸 삽입하게 되냐면은 스위치라는 걸 삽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삽입하게 되면은, 자, 스위치는 현재 어떻게 됩니까? 오픈, 열려있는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현재는 램프가 꺼져 있고요. 만약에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그러면은 스위치가 닫혀 있기 때문에, 자, 램프가 점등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잘 기억하셔야 될 게, 오픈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픈이라고 해서 스위치가 열려있다. 열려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전기가 안 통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스위치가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close. Close는요, 닫혀있다. 이거는 뭐예요? 전기가 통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걸 반대로 생각할 수가 가끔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지 말고, 자, 다시 한번 오픈은 열려있다, close는 닫혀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스위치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오픈, 열려있죠. 지금과 같은 경우에서는 램프가 점등되게 되는 거고, 만약에 제가 스위치를 누르면요, 자, 전기가 쭉 통하게 되죠. 램프가 어떻게 돼요? 점등되게 되는 거죠. 약간 소등돼 있고 지금 점등돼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한쪽은 전원이 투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반대편에서 전원을 투입할 거냐 말 거냐에 따라서 램프가 점등할 거냐 소등할 거냐가 결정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밑에까지는 우리가 볼 필요가 없고, 이 위에서 스위치를 넣느냐 안 넣느냐, 요게 바로 이제 우리가 제어라고 이제 제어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제가 이제 회로도에서는요, 이렇게 동그라미로 나타냈는데, 이 동그라미로 나타낸 걸 우리가 부하라고 합니다. 부하. 부하는 뭐냐면요, 전기를 소비하는 녀석들. 예를 들어 형광등도 부하고, 저기 에어컨도 부하고, 저기 뭐예요? 뭐 다리미도 부하고 다 부하죠. 전기를 먹는 애들은 모두 다 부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부하가 많다 그런 걸 뭐라고 합니까? 부하가 많으면 그걸 과부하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가끔 이런 말 쓰지 않으세요? 야, 머리에 내가 과부하가 걸렸다 이런 말 사용하게 되죠. 부하는 영어로 로드라고 합니다.
ROAD가 아닙니다. LOAD입니다. 로드라고 하고, 만약에 과부하가 걸렸다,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overload라고 합니다. Overload 걸렸다. 우리 이런 말 가끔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어떤 회로에서 내가 부하를 놓고 그 위에다가 스위치를 넣게 되면은 이것을 제어하는 회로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스위치가 제가 지금 보시는 이 기호의 스위치는 똑딱똑딱 하는 텀블러 스위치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시는, 여러분들 방 불 껐다 켰다 하는 그런 텀블러 스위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텀블러 스위치 말고 일반적으로 제어해서 사용하는 거는 여러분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눌렀다가 다시 떼면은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푸시 버튼 스위치라는 것을, 이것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스위치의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수동 조작, 수동 복귀 스위치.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스위치는 수동 조작, 수동 복귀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방 불을 켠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켤 때는 버튼 눌렀을 때 점등되죠. 다시 한번 끌 때는 어떻게 돼? 가서 또 눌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작하려면은 수동으로 해야 되고 복귀할 때도 수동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수동 조작, 수동 복귀 버튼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런 텀블러 스위치를 우리가 예를 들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또 어떤 버튼이 있냐? 이번에는 수동 조작. 조작은 수동으로 하는데 자동 복귀. 복귀가 자동으로 되는 스위치는 어떤 거냐? 또 얘기했습니다. 자, 이 푸시 버튼이 수동 조작 자동 복귀 버튼입니다. 제가 누를 때는 어떻게 돼요? 조작할 때는 수동으로 하죠. 그렇죠? 그렇지만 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동으로 복귀가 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수동 조작 자동 복귀라고 합니다. 푸시 버튼. 지금부터는 줄여가지고 그냥 PB 이렇게 한번 기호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그런 스위치가 있는 반면에 이번에는 자동 조작, 수동 복귀도 있어요. 조작할 때는 자동인데 복귀하려면은 내가 가서 해야 되는 거. 일종의 열동계전기. 마그네트 밑에 있는 거. 이거는 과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됩니까? 자동으로 동작하죠. 또 여러분 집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 과전류가 흐르면 자동으로 조작되죠. 하지만 내가 원래 상태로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손으로 갖다 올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복귀할 때는 수동 복귀가 되는 겁니다. NFB 같은 차단기류가 이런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둘 다 자동인 거. 자동 조작, 자동 복귀는 뭐 있냐? 이건 우리가 릴레이 접점을 우리가 우리 자동 조작, 자동 복귀라고 합니다. 지가 알아서 동작하고 지가 알아서 복귀되는 거. 타이머 접점도 예를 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 요 네 가지를 살펴보시고, 그러면은 이 전기 자동 제어에서는 주로 어떤 것들이 사용되느냐? 스위치 중에서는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스위치 중에서는 이 푸시 버튼 스위치가 가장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수동 조작, 수동 복귀, 텀블러 스위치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켜게 되면요, 여기서만 끌 수 있어요. 하지만 자동 제어를 우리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동 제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도 켜고 저기서도 끄고 저기서도 켜고 여기서도 끄고, 온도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켜지고 내가 버튼으로 끄고, limit 스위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켜지고 내가 끄고, 타이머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켜지고 내가 끄고, 뭐 floatless, 그러니까 급수 스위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켜지고 뭐 limit 스위치에 의해서 끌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켜는 애와 끄는 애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시행한 뒤 다시 원래 상태로 오게 되는 이 푸시 버튼 스위치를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가 푸시 버튼 스위치를 한번 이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여기 말고 이렇게 말고 여기다가 제가 푸시 버튼 스위치를 한번 넣어 볼게요. 푸시 버튼 스위치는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고 제가 밖에다가 이렇게 기호로 나타냈습니다. 이거는 접점 표시 중에 현재는 전기가 안 통하고 있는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는 철판에 붙어서 전기가 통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A 접점이라고 하고요. 즉 열려있는 접점. 평소에는 떨어져 있다가 내가 버튼을 누르게 되는 거. 이걸 A 접점이라고 하고요. 또 그 반대로 평소에는 붙어 있다가 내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접점이 떨어지는 거. 이걸 우리가 앞으로 B 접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접점 표기할 때는요, 알파벳이 반드시 소문자로 표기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푸시 버튼이라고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이 회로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램프의 한쪽까지는 전기가 들어갔어요. 따라서 여기서부터 쭉 전기가 이제 들어갔죠. 근데 이제 위에서부터 쭉 오게 되는데 푸시 버튼은 못 건너요. 그렇죠? 못 건너고 제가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때 어떻게 됩니까? 전류가 쭉 흘러서 램프가 점등되게 되는 거죠. 그럼 푸시 버튼을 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램프가 소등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만 점등되는 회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우리 주변에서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버튼 눌렀을 때 램프가 켜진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 제가 여기 보기에 편하게 램프라고 하는 거지 꼭 램프로 제한사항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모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무슨 부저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집에 사용하는 초인종 같은 것도 이런 예를 들 수 있죠. 그렇죠? 아니면 또 어떻게 됩니까? 자동차의 클락션? 그런 것도 일종의 푸시 버튼이죠. 버튼 누르는 동안 어떻게 됩니까? 부저, D, 빵빵 하잖아요. 그런 것도 일종의 푸시 버튼의 A 접점을 이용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닫힌 접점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느냐? 푸시 버튼의 B 접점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이 시퀀스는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생각. 그리고 이게 어떻게 동작되는지를 알게 되면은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사실은. 자, 이런 거. 이거는 전원을 투입하자마자 어때요? 일단 램프가 바로 점등되죠. 자, 그 상태에서 제가 버튼을 누르면은 램프가 꺼지죠. 이런 거는 우리 주변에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평소에는 불이 켜져 있고 버튼을 누르면은 불이 꺼지는 거 어디 있어요? 응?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평소에는 불이 켜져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은 불이 꺼지는 거. 여러분 집에 한 대씩 다 있잖아요. 예? 없다고요? 아, 있잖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 여러분 집에 냉장고가 이런 원리죠, 냉장고가. 예? 냉장고에 등 하나 있지 않아요? 그 등 어떻게 됩니까? 냉장고 문 열게 되면 조그마한 버튼 하나 나와 있거든요. 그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돼요? 불 꺼지죠. 그쵸? 그리고 버튼에서 떼게 되면은요, 문이. 그럼 불 다시 켜지잖아요. 그것은 푸시 버튼의 무슨 접점을 이용한 거다? B접점을 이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꼭 A 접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어떤 것도 가능하다? B 접점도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만약에 자, 이거 A 접점, B 접점을 지금은 한 개만 있는데 두 개 이상 한번 섞어서 한번 써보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요. 자, 버튼을 만약에 A 접점을 여기 하나, PB, 1. 자, 이쪽으로 PB, 2. 이제 숫자를 붙일게요. 왜냐하면 버튼이 두 개니까 똑같은 거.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램프를 달고 회로를 제가 이렇게 구성했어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PB1을 누르게 되면은 램프가 점등되죠. 또 PB2를 누르게 되면은 램프가 점등되죠. 또 둘 다 버튼을 누르게 돼도 램프는 점등되죠. 자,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둘 중에 푸시 버튼 둘 중 한 개만 on 해도 램프가 점등되게 되는 회로죠. 우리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요, 논리회로에서는요, OR라고 합니다. OR. OR 게이트죠. 얘, 얘 둘 중에 하나, 얘 또는 얘 둘 중에 한 놈만 버튼을 눌러도 동작하게 되는 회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이 내가 텔레비전을 켜고 싶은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이제 리모컨으로 하나 켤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가서 눌러서도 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일종의 OR가 또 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뭐 예를 들어 어떤 모터를 돌리고 싶은데 나도 여기서 버튼 누르게 되면 모터가 켜지고, 저쪽 중앙 제어실에서 어떤 사람이 또 버튼을 누르게 됐을 때 그때도 또 켜지게, 이것도 뭐예요? 일종의 이것도 OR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 혹은 저기에서. 그래서 앞으로 버튼의 옆에 딱 또 다른 기가 나오게 되면 아, 이거는 얘도 켜는 거고 얘도 켜는 거구나. 그렇죠? 둘 다 조작할 수 있구나. 이런 회로를 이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B접점을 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B접점을. 자, 이쪽에다가 제가 PB1, 또 이쪽에다가 PB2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램프를 놨어요. 그럼 이거 동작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전원 투입하면 어떻게 돼요? 램프 점등되죠. 자, 일단 전원 투입하게 되면 램프 점등되게 되는데, 이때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위에 것을 누르거나 혹은 아래 것을 누르거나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둘 중에 하나만 눌러도 램프는요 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두 개 다 켜지는 조건은 뭡니까? 위에 것도 눌려 있어야 되고 아래 것도 눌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니죠? 다시 한번. 두 개, 이걸 끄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만 끄면 되는 거죠. 자, 근데 B 접점 말고 제가 A 접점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A 접점만 설명을 드려볼까요? 지금 A 접점 하고 있으니까. 여기 PB1, 이쪽에 PB2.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둘 다 눌러야지 램프가 비로소 점등이 되게 되는 회로죠. 그렇죠? 그래서는 둘 다 ON을 해야지 램프가 점등하는 거고, 우리는 이런 회로를 뭐라고 합니까? 논리회로에서는 AND라고 합니다. AND gate. 얘와 얘 둘 다 on 돼 있어야 되죠. 우리 주변에 이런 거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둘 다 on 돼야지 on 되는 거. 응? 둘 다 on 돼야지 on 되는 거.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미사일을 쏘는데 영화예요, 영화. 핵미사일을 막 쏴야 돼요. 미국에서 막, 우리나라에는 핵 있나요? 핵미사일 쏴야 되는데 내가 한 명만 승인하면 안 돼. 두 명이 동시에 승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영화 같은 경우 한 명은 대통령이, 또 한 명은 뭐 국방부 장관이. 그래서 둘 다 동시에 버튼을 눌렀을 때 그때서야 뭡니까? 회로가 비로소 동작되는 회로. 이런 것도 일종의 뭐예요? AND죠. AND. 그쵸? 그리고서 우리가 딱 스위스 금고에 딱 갔어요. 이제 혼자서 이거 키를 못 열어요. 여러분 다 스위스 금고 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그쵸? 다 열어보셨잖아요. 그래서 혼자 여나요? 아니죠. 내가 키를 돌리고 저기 매니저 또 한 명 있죠. 그쵸? 그 사람이 동시에 둘이 같이 키를 딱 돌렸을 때 딱 금고가 탁 열리게 되는 그런 것도 일종의 이런 AND 회로로 될 수 있죠. 또 요즘에 프레스 같은 거, 프레스는요 버튼을 누르게 되는데 이게 한쪽 손이 들어가 있으면은 절단 혹시 잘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현장에서는 프레스의 버튼은 푸시 버튼은 두 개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버튼을 손을 대고 눌러야지 그때서야 비로소 프레스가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왜? 손이 없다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AND가 되게 되는 거죠. AND가 되게 되는 거죠. 또 여기다가 만약에 푸시 버튼을 여러 개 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푸시 버튼이 하나가 아니라 하나, PB1, 또 PB2, 또 PB3, 또 램프 이렇게 놨어요. 자, 이러면은요. 이러면은 일종의 뭐를 볼 수 있냐면요. 여러분 주차장. 응? 주차장에서 만약에 주차가 세대 하는 주차장이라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각 주차장마다 주차하는 곳에 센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무슨 등일까요? 그러면요. 얘네들이 만약에 다 눌리게 되면 무슨 불이 켜지게 돼요?
예를 들어 만차. 차가 다 찼습니다. 더 이상 주차할 공간이 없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이런 기능도 일종의 and죠. And. 그러니까 and는 뭐 우리가 딱 제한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퀀스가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사실. 제가 그래서 이 강의를 하는 거라니까요. 이거를 그냥 보고서 그냥 아이고 뭐 평소에 램프 들어왔다가 버튼 누르면 그냥 꺼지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야, 이게 어디에 응용될까? 아니 신호등이 말이야, 왜 그렇게 동작이 될까? 아니면 우리 집에 엘리베이터가 버튼을 누르니까 램프가 계속 켜져 있네. 모터가 뭐 동작해가지고 엘리베이터가 내가 있는 데까지 용케 찾아오네. 이런 거를 아는 순간 그때부터 정말 시퀀스가 재밌는 거죠. 여기서 재밌게 되면요. 여기서 재밌게 되면은 나중에 전기 기능장 하시는 분들 PLC 갈 때 재밌고, 또 승강기 하시는 분들요, 또 제어하면서 재밌고, 공조냉동 하시는 분들 또 제어하면서 재밌고, 전기기능사 하는 분들은 뭐 두말할 나위 없이 더 재밌죠. 그쵸? 자, 이것도 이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여러분이 그려보셔야 됩니다. 알았죠? 자, A 접점을 이용해서, 자, OR도 있고 AND도 이제 만들어 봤어요. 또 A 접점을 이용해서, 자, 이제 B 접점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B 접점. B 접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도 한번 해보죠. 제가 예를 들어, 자, 여기 푸시 버튼 1, 자, 이쪽에 푸시 버튼 2. 자, 램프 놨습니다. 이건 어떻게 되나요? 둘 다 붙어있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됩니까? 전기가 통해서 램프가 점등되게 됩니다. 이때 푸시 버튼 1을 누르게 되면은 아니, 내가 너 말고 길이 없냐 하고서 이쪽 2를 통해서 램프가 점등되죠. 또 만약에 푸시 버튼 2만 누르게 되면은 아니 내가 1을 통해서 가면 되지라고 해서 램프가 점등되죠. 따라서 만약에 제가 램프를 끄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둘 다 off된 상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둘 다 누른 상태가 되어야지 램프가 소등되게 되는 거죠. 그때서야 비로소. 그렇죠? 아, 이런 예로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일종의. 예. 예를 들어 아까 주차로 얘기하자면은 이런 거는 뭘로 볼 수 있을까요? 만약에 주차로 얘기하자면은 어느 때 볼 수 있을까요? 주차장을 얘기하면 이거는 아까는 그 만차잖아요. 그쵸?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공차라고 볼 수 있겠죠. 공차. 아, 그쵸? 그러니까 차가 없다. 지금은 차가 없으니까 주차할 수 있고, 만약에 차가 다 차게 되면은요, 그러면은 불이 꺼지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차 주차 가능 뭐 그런 버튼이 될 수가 있겠죠. 또 이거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만약에 제가 이거를 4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푸시 버튼 4개. PB3, 또 PB4. 이런 애를 어디서 볼 수 있어요? 4개가 다 눌려야지 여러분 불 꺼지는 거. 이거. 아, 이것도 본 적 있잖아요, 여러분. 예?
한 개라도 켜져 있게 되면 불 켜지는 거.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동차에 문 열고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빨간불 딱 켜지잖아요. 그쵸? 차 문 열린 표시 딱 나오잖아요. 계기판에. 그런 것도 일종의 이거 아니에요? 어느 하나라도 어떻게 돼요? 다 열려있게 되면, 예를 들어, 문을 닫게 되면 다 눌리는 거죠. 그쵸? 네 개가 다 눌려 있어야지 불이 꺼지게 되는 거죠. 그쵸? 아, 그것도 일종의 뭡니까? 이것도 OR. 비접점을 이용한 OR 회로가 또 될 수 있죠. 그럼 만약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자, PB1, PB2, 예를 들어 뭐 PB3 이렇게 하고 램프가 점등됐다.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한 세 개 중에서 한 놈만 누르게 되면 램프가 점등 안 되는 거야. 한 놈만. 아, 누구 셋 다 마음이 맞아야지 한 명만 중간에서 브레이크 걸게 되면 꺼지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거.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뭐 제어하고자 하는 게 이제 환풍기가 있는데, 환풍기가 하나 있거나, 아니면은 뭐 저기 램프, 등 같은 게 하나 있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 셋 중에 어느 하나가 눌러도 어떻게 돼요? 램프는 꺼지게 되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세 명한테 권한이, 똑같은 권한이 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회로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시퀀스는 무엇으로 돼 있다? 시퀀스는 자, 일단 두 가닥의 선과 부하와 그 다음에 접점으로 돼 있다. 이 접점에서는 흔히 평소에는 열려있는 A 접점이 있고 그 다음에 붙어있는 무슨 접점이 있다? B 접점이 있다. 앞으로 우리가 얘기할 게 A 접점, B 접점 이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A 접점, B 접점인데 기호는 조금씩 틀려요. 예를 들어 지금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끝에 꼭다리로 표시하고요. 나중에 이제 릴레이 같은 걸 보게 되면요. 릴레이는 그냥 이렇게 나타내고 나중에 타이머는 여기다가 세모를 이렇게 딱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야, 이거를 보고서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건지 우리가 동작상을 유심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시퀀스 잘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까요? 이거 잘 보는 방법. 시퀀스 잘 보시려면요. 시퀀스를 많이 그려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시퀀스를 많이 하고자 하면은, 제대로 알고 싶다고 하시면은 시퀀스를 많이 그려보셔야 돼요. 종이 같은 데다 많이 그려보세요. 내용을 이해 못하더라도 일단 그려보세요. 간단한 것들이 모여서 복잡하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뭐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엘리베이터 타요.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버튼을 예를 들어 눌렀는데 나는 한번 눌렀다가 뗐는데 불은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점등돼 있죠? 그쵸? 아, 나는 버튼 눌렀다가 뗐는데 계속 불이 점등되는 원인은 무엇인가? 아, 이걸 우리가 자기유지라고 하는데 우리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서는 자기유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